안녕하세요. 밥심으로 다이어트하는 램블부부예요. 오늘은 또 무슨 솥밥을 해볼까? 매일매일 즐거운 요즘이에요. 볶음밥도 좋아하는데요. 갓 지은 솥밥으로 볶음밥을 만들려고 하면 왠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두 가지를 다 만들 수 있는 김치밥을 만들어 보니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램블이오님은 외국 셰프가 만들어주는 맛인데 추억의 맛이 담겨 있어 매일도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볶음밥인 듯 솥밥인 듯 아삭아삭하게 맛있는 김치밥 시작해 볼게요. 물에 양념을 모두 씻어낸 김치는 가위로 작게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냄비에 참기름 두르고 썰어놓은 김치를 넣어주세요. 김치를 먼저 볶아줄 거예요. 이제 냄비에 지글지글 소리가 올라오면 불려놓은 쌀을 넣어주세요. 다시 참기름 일 티 넣고 골고루 섞어가며 볶아줄 거예요. 밥알이 냄비 아랫면에 이제 늘어붙기 시작하면 쌀 불려놓은 물을 넣어주세요. 이제 평평하게 재료들을 모두 펴주고요. 뚜껑 닫고 중약불에서 십오 분간 끓여줄 거예요. 이제 불 끄고 십 분간 뜸들여 주세요. 오늘도 밥이 아주 잘 됐네요. 씻은 김치를 참기름에 볶아서 이렇게 밥을 짓고 나면 이렇게 묵은지 김치볶음처럼 되게 고 맛있는 냄새가 나고요. 요 아래에 약간 살짝 늘어붙은 이 밥이 누룽지처럼 밥을 먹을 때도 꼬들꼬들하게 맛있어요. 김치의 양은 기호에 맞게 한번 만드신 다음에 한번 조절해 보시면 좋고요. 김치가 들어있어 간도 잘 되어 있고 참기름을 넣어 볶아서 되게 꼬들꼬들하니 맛있는 볶음밥 같은 솥밥을 즐길 수 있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